어, 뭐지? 꿈 같다? 진짜 꿈 같고.
너무 기대보다 훨씬 잘해줬고
정말 평생 잊지 못할 <laughs> 시즌이지 않을까. 역시 사랑할 수밖에 없는 팀.
음.
<laughs>
그러니까 맨날 뭐 꼴찌팀이다 맨날 놀림받고 야구장 가면 막 진다면서 막 그런 소리도 많이 들었는데.
제가 팬 되고 나서 이후에 성적이 그렇게 안 좋았잖아요. 근데 올해 혼세 와이스 덕이다라는 소리도 많이 있었지만 그것만 있다고 해서 지금의 성적까지 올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.
시즌 초반에는 진짜 전혀 예상 못했는데 그래도 전반기 일 등 하는 거 보고 한국 시리즈는 가겠다.
솔직히는
<laughs>
음, 문현빈이랑 심우준 같아요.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잘했기 때문에.
최근에 욕 많이 먹긴 했지만 서현이 있잖아요.
김서현 선수가 좀 마음도 좀 고생하고.
삼십 세이브라는 게 그냥 할 수 있는 기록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문동주 선수요. 작년에는 조금 부진했지만 그래도 올해 정말 준비 많이 해서 온 게 느껴져서
어떻게 이렇게 꾸준히 좋아하실 수 있었는지, 응원하실 수 있었는지 그 원동력이 살짝.
아, 원동력?
솔직히 힘들었었던 적이 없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고요. 그래도 언젠간 해주지 않을까 하는 믿음 때문에 계속 응원했던 것 같아요.
그 힘듦을 이겨낼 수 있는 건 선수들이 너무 파이팅 해주고 좋은 성적으로 저희를 즐겁게 해줘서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네.
너무너무 고생했고 팬들이 욕할 때도 있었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팬들은 모든 선수들이 정말 잘하길 응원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잘 해줬으면 좋겠고.
선수들 포기하지 않아!
하나, 둘, 셋. 한화이글스 화이팅!